전 전장을 집어삼킬 준비가 된 K2 카빈 버전, 지금부터 차분히 살펴볼게. 먼저 시선을 끄는 도입부, 날렵한 라인과 실용성으로 무장한 이 총은 현대 교전 환경에서 기동성과 유연성을 최우선으로 둔 설계 철학을 보여준다. 보병들이 도심 근접전, 차량 탑승 작전 등 다양한 임무에서 요구하는 것들을 충족시키기 위해 짧아진 총열과 flat top 상단 레일, 그리고 엠포 스타일의 조절형 개머리판을 적용한 모델이 바로 K2 카빈 계열이다. 외형부터 이야기하자면 K2 카빈은 원형 케이투의 디엔에이를 유지하면서도 단축화가 가장 큰 특징이다. 전통적인 케이투의 상단 리시버 형태와 폴딩 스톡의 실루엣을 닮았지만 handguard에 피카티니 레일을 갖춰 광학장비, 백업 사이트, 레이저 라이트 등 현대화 액세서리 장착이 쉬워졌다. 짧아진 삼백십 밀리미터, 약 십이 인치 급 총열을 사용해 전체 길이가 줄었고, 접거나 당길 수 있는 개머리판 덕분에 차량 특화 씨큐비, 근접전 임무에 최적화된 모습이다. 수납과 이동성에서 큰 장점을 보이며 조작계는 전통적인 케이투와 호환성을 유지해 훈련 전환 비용이 낮다. 엔진 성능 이라는 표현은 총기에서는 발사 체계 가스 시스템 사격 성능으로 읽어야 한다. K2 카빈은 케이투의 장기인 long stroke 가스 피스톤 방식을 이어받아 열악한 환경에서도 신뢰성 높은 작동을 보장한다. 짧아진 배럴 때문에 원거리 유효사거리는 약간 줄지만 도시 교전거리 내에서의 총탄 속도와 관통력은 여전히 오 점 오육 곱하기 사십오 밀리미터 나토 탄약 특성에 의해 충분한 성능을 내준다. 연사 속도는 전통적 K2 계열과 유사한 수준, 약 칠백에서 팔백 발, 분 범위로 표기되는 자료들이 있다. 이며 컨트롤 가능한 반동 특성과 실전적 관용성 덕분에 교전에서 빠른 정조준과 추적 사격이 가능하다. 현장 운영 관점에서 주목할 부분은 모듈성과 유지보수다. 피카티니 레일과 호환성 높은 매거진, 표준화된 부품 구성은 부대가 다양한 첨단 장비를 손쉽게 장착하고 교체할 수 있게 해준다. 또한 기존 K2 계열 부대들이나 예비 부품 네트워크와의 호환성은 물류적 이점을 제공한다. 신형 완전 교체보다는 단계적 업그레이드가 현실적이라는 의미다. 이런 점은 작전 지속성에 큰 영향을 준다. 가격과 시장 출시 일정에 대한 현실적인 전망도 빠뜨릴 수 없다. 군경 수출용으로 이미 다양한 K2 변형이 생산 수출된 전력이 있으며 민간 수출용 semi-auto 모델도 여러 차례 소개된 바 있다. 예, 케이이씨 수출 사례 및 K2 파생형의 전시 출시 기록, 민간 시장에서의 가격 가늠은 제조사와 규제, 수출 조건에 크게 좌우되지만 이천이십 년대 중반 전시 정보와 분석에선 상용화 민수용 변종의 권장 소매가가 수백만 원대 또는 해외 엠에스알피 환산 시 약 천 달러대 중반을 가리키는 돈이 가 언급되곤 했다.
군 납품형의 경우 계약 규모와 커스터마이징에 따라 단가가 크게 달라진다. 따라서 이천이십육 년을 기준으로 K two 카빈 버전의 대량 보급 정식 채용 여부는 각 국가의 국방 예산 운용 철학 수출 정책에 달려있다. 사용자, 병사, 경험을 상상해보자. 경량화된 차체 덕분에 이동 중 표적 전환이 빠르고 차량 탑승 후에도 취급이 수월하다. 근접전에서의 민첩성은 전통 케이투보다 확연히 좋아졌고 광학장비 장착으로 야간 열상 작전에도 적응할 여지가 크다. 반대로 총열이 짧아진 만큼 장거리 교전에서 탄도학적 불리함은 감수해야 하며 필요한 상황에서는 소총, 저격 지원과의 호흡이 요구된다. 결론적으로 K two 카빈 버전은 현대 전장의 다용도 도구로서 충분한 매력을 지닌다. 원형 케이투의 신뢰성을 물려받으면서도 기동성과 모듈화를 강화해 도심 특수작전 차량 작전에서 빛을 발할 설계다. 이천이십육 년 현재로서 이미 여러 전시 및 수출 사례가 존재하며 민수형 수출형 변형들도 시장의 모습을 드러낸 바 있어 완성도와 실전성 측면에서 기대를 가져도 좋다. 단, 정확한 군 채용 일정과 가격은 각 정부의 결정 계약 상황에 좌우되므로 정식 보급 시기와 단가는 공개 계약 정보가 나오기 전까지는 변동 여지가 크다. 마지막으로 만약 당신이 K two 카빈을 직접 다뤄보고 싶다면 훈련과 안전수칙을 최우선으로 하길 바란다. 총기의 성능은 사용자와 시스템이 함께 만들어가는 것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자.